안녕하세요. 하미교회 손호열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절로 4절입니다. 너희는 남에게 보이려고 의로운 일을 사람들 앞에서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그렇게 하듯이 내 앞에 나팔을 불지 말아라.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너는 자선을 베풀 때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자선 행위를 숨겨두어라. 그리하면 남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여러분들 의로운 행동 많이 하시죠? 착한 행동, 남에게 베푸는 구제나 자선과 같은 그런 모습들 말입니다. 그런 행동하고 난 다음에 어떤 마음이 드세요? 마음이 뿌듯하죠? 큰 기쁨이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편으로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다른 사람이 좀 알아봐 줬으면, 그러면 날 칭찬해주고 인정해 줄 텐데. 여러분들은 그런 마음 안 드세요? 근데 오늘 본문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런 마음에 대해서 경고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의 의로운 일을, 의로운 행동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지 말아라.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예수님께서 전장 마태복음 5장 16절을 보면 너희의 빛을 다른 사람들에게 비추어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빛은 당시의 유대 지도자들, 율법학자들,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보다 나은 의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의를 드러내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오늘의 의와 그때 말씀하신 예수님의 의가 상충됩니다. 나타내라, 나타내지 말아라.
왜 그러셨을까요? 이것은 의의 의미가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5장 16절에 말씀하셨던 그 의는 개인적인 그리스도의 성품, 태도, 마음을 나타내고 있어요. 겸손, 경건함, 절제, 긍휼의 마음 등과 같은 이런 모습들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마음에서 우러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이런 태도들은 소극적으로 숨기지 말고 드러내라는 겁니다. 그에 반해서 드러내지 말아야 할 의는 종교적인 것들을 밑바닥에 깔고 있는 행동들을 나타내는 거예요. 극장에서 하는 쇼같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드러내지 말아야 될 행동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2절에서 4절까지는 구제, 자선, 5절에서부터 15절까지는 기도, 16절에서 18절까지는 금식입니다. 근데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당연히 해야 될 일들이었어요. 그렇다면 현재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걸 하지 말아야 되느냐? 그건 아니죠. 해야 됩니다. 구제해야 되고요. 기도해야 되고요. 금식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것을 금지한 것이 아니에요. 드러내놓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드러내놓지 않는 이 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구제입니다. 구제라는 이 헬라어는요, 엘레모수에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 뜻은 자비 혹은 불쌍히 여기는 행위를 나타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들의 이웃, 그것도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 가난한 이웃, 고난받는 이웃들을 도우라는 거예요. 그들의 궁핍함을 도와주라는 거죠. 우리가 사실 몸으로 손으로 그들을 돕잖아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도울 때의 마음이 어떠냐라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모든 구제의 출발인 마음이 어떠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을 통해서는 당시에 유대인들이 어떠했는가를 명확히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회당과 거리에서 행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구제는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의무였으며 경건의 핵심이었어요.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고 꼭 책임지고 그의 인생에 들어가야 될 요소였어요. 근데 이 중요한 것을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행했다는 거예요. 왜? 칭찬 들으려고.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칭찬 듣는 것은 고래도 춤춘다라고 할 만큼 인간적인 욕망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사람의 본능과 같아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칭찬 듣고 싶지 않아요? 인정받고 싶지 않아요? 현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당연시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마음에 무섭게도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교만이에요. 무의식적으로 내가 돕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경우가 생기고요. 은연중에 저들보다 내가 낫기 때문에, 내가 많이 가졌기 때문에, 내가 많이 배웠기 때문에 라는 생각이 마음속에서 피어난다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나팔을 불지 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예수님의 언어 유희입니다. 당시에 어려운 이들을 돕기 위한 구제금을 모으는 구제함이 나팔 모양을 하고 있었어요. 그 입구가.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걸 보시면서 나팔 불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죠. 남에게 보이려고 의식적으로 그것을 그 나팔같이 생긴 구제함에 넣지 말아라 이런 말일 뿐만 아니라 떠들지 말아라. 이런 모습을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 12장 43절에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들의 마음을 대변한 거죠.
문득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눈살을 찌푸렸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대의 정치인들, 기업인들, 유명인들 가운데 마음에도 없으면서 표나 이미지, 명예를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더라는 거죠. 어려운 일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마음을 이렇게 어루만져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무언가 선심 쓰듯이 물건을 앞에 놓고 사진 찍고 사진 찍고 나면 그냥 돌아오는 그런 씁쓸한 소식들이 전해질 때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당시 유대인들의 모습이 겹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 마음이 안타깝고 씁쓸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아니지만 우리 역시 표내기를 원하고 있잖아요. 겉으로 드러내진 않아도 기부금을 내면 기부금 명단에 이름이 오르기를 원하고 스스로 자화자찬하고 또한 자기가 기부하는 것에 자부심도 한껏 부풀어 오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죠. 내가 이만큼 했어. 다른 사람들한테 내색하진 않지만 나 스스로가 그런 마음을 먹을 때가 많다는 거죠. 구제와 관계는 없지만 헌금에 대해서도 그렇잖아요. 헌금을 많이 하는 이들이 교회에서도 목소리가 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헌금을 이만큼 했으니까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기를 원하고 칭찬 듣기를 원하고 믿음이 있는 사람처럼 나타나지기를 원해요. 그래서 교회에서 큰 소리를 내죠. 목사님들한테, 목회자들한테 인정받는 것이 좋아서 더 많은 헌금을 하기도 하죠. 근데 보세요. 예수님은 이들에게 일침을 가하십니다. 이미 너희들은 상을 받았다. 이 말은 뒤집으면 하나님께 받을 상은 없다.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구제, 자선을 행할 때에 어떤 자세, 어떤 태도로 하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은밀하게 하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로 은밀해야 하냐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를 정도로 은밀하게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할 수 있죠? 이 손이 한 일을 어떻게 이 손이 모르게 할까요? 이것은 마음과 생각에서 모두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구제는 타인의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 구제를 하는 그 순간, 아니 그런 생각을 먹는 순간부터 생각과 마음에서 지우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과 마음에 담아두면 그때부터 타락합니다. 우리 자의식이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사람이 보지 않아도, 내가 드러내지 않아도 내 마음속에 구제하고 했다라는 그런 마음과 생각이 있으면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만족, 자신의 기쁨이 되어버리고 말죠. 결국 타인을 위한 행동이 아니라 자신의 즐거움과 기쁨을 위한 그런 행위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타적인 것이 아니라 이기적인 마음에서 하게 되고 그 기쁨을 더 키우기 위해서 더 큰 구제와 자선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죠. 나의 영광입니다. 스스로 영광되게 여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은밀하게 구제와 자선을 하라고 그랬냐면 이런 죄를 짓기 전에 자신의 생각과 마음으로부터 제거해서 죄를 억누르는 그런 역할까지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렇게 자선과 구제를 은밀하게 하면 우리의 상은 하나님이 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은밀하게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스스로가 그것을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착각을 하고 질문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는 것, 하나님이 인정해주고 하나님이 칭찬해 주시는 거 아닌가? 하나님이 주시는 상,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상 아닌가? 이 상을 기대하고 내가 구제를 하는 건 역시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까? 라고 오해하고 착각해서 질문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렇게 반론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것 그 자체라는 거예요. 주어지는 것, 인정하는 것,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상이 된다라는 거죠. 아울러서 다른 사람이 나의 도움을 받고 문제가 해결되고 굶주림에서 먹고 헐벗음에서 입고 억눌린 것에서 벗어나고 갇힌 것에서 놓임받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결국에 가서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그런 기쁨을 그들이 누린다는 거예요. 그 기쁨의 모습을 보고 있는 나 자신이 상받은 거라는 거죠. 이렇게 되기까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그리고 그들이 기뻐하는 것을 나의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런 것들이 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상으로 받아들이고 다른 상을 바라지 않는 것이 우리가 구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유익이고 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그리스도인들이 베풀어야 되는 구제며 자선이라는 겁니다. 구제, 자선은 당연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얼마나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요. 얼마나 굶주린 사람들이 많고 얼마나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들을 돕고 베풀고 나누어야 돼요. 그러나 그것이 나의 기쁨, 나의 만족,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다른 이들을 위한 일이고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제와 자선을 행할 때는 은밀하게 해야 하고 그러고 나선 잊어버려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다른 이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들이 구원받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거면 충분하지 않나요? 그렇게 구제하는 것을 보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환하게 미소 지어 주실까요? 여러분, 우리 이런 상으로 만족합시다. 이런 상을 받은 것에 충분한 은혜였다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박수치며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우리 이제 기도하죠. 은밀하게 구제하고 잊어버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의 기뻐함과 하나님이 아시는 것만으로 만족하게 하옵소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